너의 머리 그냥 나는 웃긴다. 너의 머리 그냥 나는 웃긴다. 너의 머리 그냥 나는 웃긴다. 그냥 그냥 그 누구도 내게 가슴마 다 똑같은 말도 하지마. 여기 나만의 거리 It's my world. 위성이지 나를 찾지마. 안간힘을 쓰고 있잖아. 걱정 다 필요 없어 나. 어차피 나는 혼자 떠드는 일수만 쳐. 그냥 모른 척 지나가줘. 쉬지 않고 난 계속 달려가. 겁내지 말고 나를 따라와. 조금 더 높이 날아가. I can make it want me so bright. 누구보다 나를 더 믿는 걸 못 이기는 척 나를 따라와. Gonna be the one that I want. Chitty chitty bang bang chitty chitty bang bang. 여기까지 혼자 왔어 나. 손을 밀 때 어디 있어 나. 여기 나만의 거리 It's my world. 그냥 나를 지켜봐. 사실 너도 나를 알잖아. 나의 무대가 두렵잖아. 팍이나 위하는 척 내 걱정해주는 척 차라리 그냥 지나가줘. 쉬지 않고 난 계속 달려가. 겁내지 말고 나를 따라와. 조금 더 높이 날아가. I can make it want me so right. 누구보다 나를 더 믿는 걸 못 이기는 척 나를 따라와. Gonna be the one that I want. Chitty chitty bang bang chitty chitty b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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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ng. Chitty chitty bang bang. 너 상대가 안 돼. 쓸데없는 참견 말고 갔던 길 갈래. 내 무대는 푸파푸파푸파푸파래. 더 큰 일이 나기 전에 내 말 들어. 아, 에이 에이 에이. 나를 조종하길 눈에 파란 힘을 들어. 원하는 걸 자꾸만 또 telling me 더 달라. 걱정 가심 것도 잠시 겁도 없이 나한테 노래하지. Yeah, yeah. Say yeah yeah yeah. I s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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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 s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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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쉬지 않고 난 계속 달려가. 겁내지 말고 나를 따라와. 조금 더 높이 날아가. I can make you want me so bad. 누구보다 나를 더 믿는 걸 못 이기는 척 나를 따라와. Gonna be the one that I want. Chitty chitty bang bang chitty chitty bang bang bang.
Bang bang bang.
말도 안 돼.
나 안 해.
말도 안 돼.
나 안 해.
말도 안 돼.
나 진짜 안 해.
30호.
뭐야? 아, 씨. 야, 미친 것 같아. 아, 찢었다.
미쳤다. 진짜 완전히 뭔가 이게 이효리 ChittyChittyBangBang으로 봐.
30호 가수님의 ChittyChittyBangBang. 저는요 자존심이 사실 좀 상했어요. 마이크를 진짜 성의 없게 넘겼거든요, 저한테. 저도 모르게 예예를 하고 있는 저를 보면서
나한테 노래하지 yeah, 노래하지 yeah, say yeah yeah yeah.
아, 내가 졌다.
와, 진짜 웃긴다. 뭐 이상해.
심사평 들어보겠습니다.
30호 가수님은 우리 싱어게인 참가자분들 중에 유일무이한 캐릭터가 아닌가 싶은데 오늘도 그 캐릭터가 되게 잘 보인 무대였어요. 근데 저는 이 편곡이었다면 기타를 메고 오히려 무대를 부수는 게 더 매력적이었을 것 같아요, 저는.
굉장한 도전이셨던 것 같아요. 본인도 그걸 알고 계셨던 것 같고. 근데 저도 사실 마찬가지로 기타가 있는 모습이 좀 익숙해서 그런지 몰라도 그걸 메고 부르셨다면 조금 덜 어색하게 받아들여지지 않았을까? 약간 어색함? 약간 그런 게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이렇게 이제 차이가 나는 감상이 싱어게인의 장점이겠죠? 왜냐면 저는 기타가 있었으면 좀 뻔할 수도 있지 않았을까?
아, 이게 또 갈린다.
너무 신기했었던 건 그 30호님이 무대 위에서 보여주신 그 모든 몸짓과 동선이 그냥 그 자체로 멋있는 게 아니었어요. 근데도 불구하고 그냥 멋있는 거예요. 뮤지션들 보면은 굉장히 잘하는 분들은 동시에 몸을 굉장히 잘 쓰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분이 굉장히 큰 페스티벌 무대 같은 데서 설 수 있는 사람이라는 가능성을 느꼈어요. 스케일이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뮤지션이구나. 그래서 아무튼 그래서 굉장히 혼돈스럽습니다.
이거 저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심사평 좀 다 들어보면 안 돼요?
다 듣죠.
이거 좀 궁금해요 지금.
예, 이건 다 들. 그래서 참 혼돈에 빠져 있어요, 진짜.
저런 게 호불호인가요?
그치, 저게 진짜 호불호지.
만약에 30호님의 이 색깔을 우리가 익히 다 알고 있었다면 우린 충분히 즐겼을 거예요. 그런데 오늘 처음 보이는 거잖아요. 어떤 사람에게는 혼자만 놀고 있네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고, 두 번의 무대를 통해서 30호님을 충분히 마음속으로 받아들인 관객분들이면 주저없이 따라가게 된 거거든요. 저는 그 양쪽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보게 됐어요. 그게 좀 오늘 아쉬움이었다는 생각이 드네요.
저는 일단 전주 나올 때부터 이상했거든요. 좀 뭔가?
이상해. 뭔가 다 기묘해 지금.
잠깐만, 이게 저게 맞는 건가? 저게 멋있는 건가 하고 저도 약간 헷갈려하면서 보다가 보니까 표현해내시는 방법이 왜 좋지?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던, 왜 좋은지는 모르겠는데 좋았어요. 이상해요. 왜 좋은지는 모르겠는데
새거 했어, 새거.
네. 자, 지금 심사평이 굉장히 혼돈의 <laughs> 심사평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카오스야, 카오스. 다 난리 났어 지금. 역대 오늘 제일 시끄러운데?
야, 논란의 대상이네요.
네.
아마 보고 계시는 분들도 저게 좋은 건지 아닌 건지 지금 호불호가 막 갈리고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솔직하게 얘기할게요. 이게 도대체 족보가 어디에 있는 음악인가 잘 모르겠더라고요. 왜냐하면 우리들이 보통 대중음악의 속성상 내가 아는 걸 좋아해요. 익숙한 걸 좋아하는데 너무 생경한 걸 듣거나 보면은 일단 낯설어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게다가 그걸 오디션장에서 하니까. 그래서 저는 속으로 저 녀석 뭐 하는 녀석이지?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어떤 음악을 들었고 어떤 음악을 하고 있는지가 갑자기 궁금해졌어요. 왜 안 됐는지는 잘 알겠어요.
아, 너무해.
아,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나 지금 이 광경이 그 30년 전에 서태지 씨 나왔을 때 그때 딱 저런 모습이었거든. 막 충격에 휩싸이고 엄청 악평을 받았거든.
엄청 악평을 했지.
다행스럽게 나름 괜찮았어요. 그렇게 이상하진 않았었어요. 근데 왜 안 됐는지를 이제 알고 여기서 한 끝을 올라가면, 한 포인트만 올라가면 독보적인 존재가 되는 거거든요.
맞아요.
마치 처음에 서태지와 아이들이 나왔던 것처럼, 마치 국카스텐이 처음 나왔던 것처럼, 장기하와 얼굴들이 처음 나왔던 것처럼 다 이상했거든요. 처음에. 처음 보는 거니까. 30호 참가자가 과연 그런 사람인가에 대해선 미지수예요. 한 곡밖에 못 들어봤기 때문에. 근데 칭찬해드리고 싶은 건 우리들에게 나름 음악들을 40년씩 해왔고 이런 지금 막 지금 현역에서 정말 활발하게 음악하고 있는 이 저희들 8명에게 질문을 던졌어요.
아.
진짜. 그치. 그건 진짜 대단한 거지.
대단하다. 사람들 다 휘저어놨어. 근데 63호도 보통이 아니거든.
희대의 라이벌전이라는 기대답게.
아, 왜 맨날 그러시는 거예요? 아, 이거 아니죠? 아, 그래 설마 설마 했어요. 아니겠지? 에이, 설마 그렇게 뻔한 그림을 만드실까?
역시 세상이란 곳은 참 잔인하고 부조리한 곳이구나. 팀이었고 어쨌든 한 달 동안 저희가 이제 진짜 계속 지지고 볶고 하면서 무대를 꾸렸던 사이이기 때문에.
둘이 진짜 으쌰으쌰 많이 했거든요, 힘들어하면서. 아, 근데 너무 좋았어요. 그 성격이 일단 되게 잘 맞아가지고, 그리고 좀 생각하는 방향도 잘 맞고 음악 안에서도 굉장히 추구하는 방향이 잘 맞고 했던 기억이 있어요.
다시 또 음악은 흐르고.
아, 정말 얄미울 정도로 잘했어요.
전혀 다르게 해석했는데 이상하게 당돌함이 있어요.
무너져가는데 나는 왜 아무 느낌이 없나.
어떻게 바로 등 돌리게 만드시니 너무 나쁘셨어요, 이거. 지금 슈퍼게임 몇 개 남았죠? <laughs> 왜 그러세요? 잠깐만. 이선희님이 저번에 쓰셨고 1라운드 때 3번. 아니, 우리 둘 다 안 떨어졌으면 좋겠어요, 솔직히. 그러니까 제가 저도 아니요, 제가 이기고 싶어요. 슈퍼게임 받으세요. <laughs> 아, 어쩌노 이거를. 아, 그러니까 말로는 제가 이기겠다 이기겠다 하는데 30호님이 워낙 그 색깔이 깊으신 분이셔서. 하지만 뭐 상대가 누구고 그런 거 상관없이 그냥 제가 공연을 하는 거니까 언제나 그래왔듯이 멋있는 무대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겠습니다.
사실 선곡이 이문세 선배님 곡이에요.
아이고.
이문세 씨의 어떤 곡?
휘파람이라는 노래 선곡했습니다. 항상 감성적인 발라드를 못할 거다, 두렵다라는 걸 가슴속 깊이 가지고 있었고 어느 무대에서도 그런 스타일의 곡들을 피해왔어요.
그러고 보니까 사실 1, 2라운드에서 우리가 봤던 모습은 리드미컬하고 노래를 좀 가지고 놀고 흥을 폭발시키는 그런 무대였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30호님과의 라이벌전이지만 제 안에 있는 다른 두려움과 싸우는 무대를 준비한 것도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자, 그럼 63호 가수님의 무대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와, 2라운드 때 진짜 잘했어.
잘했지. 1라운드도 너무 잘했고 다 잘했어 둘 다.
잘했는데 진짜. 네.
발라드 어떤 느낌일지 궁금하다.
그대 떠난 여기 노을진 산마루 덕엔 아직도 그대 향기가 남아서 이렇게 서 있어. 나를 두고 가면 얼마나 멀리 가려고 그렇게 가고 싶어서 나를 졸랐나. 그대여 나의 어린애, 그대는 휘파람이 불며 떠나가 버렸네. 그대여 나의 장미여. 그대여 나의 어린애, 그대는 휘파람이 불며 떠나가 버렸네. 그대여 나의 장미여, 그대여 나의 어린애, 그대는 휘파람이 불며 떠나가 버렸네. 그대여 나의 장미여. 따라라 따라라 따레 따라라 따라라 따라 따르라르레 따르레 따라라라라 따라라 따라 따레. 그대 떠난 여기 노을진 산마루 덕엔 아직도 그대 향기가 남아서 이렇게 서 있어. 감사합니다.
63호 가수님의 무대였습니다. 이야.
어휴.
잘했다. 너무 잘했다.
진짜 담백하다.
이야.
아, 정말 명치를 아주 세게 때리면서 <laughs> 들어오는 감동이었고, 제가 굉장히 보기 좋은 것은 음 하나하나를 허투루 내보내지를 않아요. 모든 소리가 그냥 다 본인 거라는 게 그게 느껴지게 하는 거의 유일한 참가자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고, 정말 너무너무너무 아름다운 무대였어요.
감사합니다.
사실 저는 이런 좀 발라드의 노래를 한다고 해서 걱정을 했었는데 되게 자연스럽게 제가 이 음악을 즐기고 있더라고요. 이제 후반부로 가서 이렇게 소리를 내지르듯이 하는 부분에서는 이게 제가 눈이 이상한 건가 싶은데 뒤에서 막 빛이 나는 것 같은 거예요. 사람 몸에서.
우와.
막 그런 막 아우라, 물론 조명도 있는데 예.
예. 조명이 지금 상당히 많아요.
저도 조명인 거는 알고 있어요.
예.
예.
예. <laughs> 뒤에서 빛은 확실히 나왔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예. 예, 예.
근데 그게 사람 몸에서 나오는 것만 같은 그 착각을 일으키는 듯한 그런 알 수 없는 감동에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칭찬해드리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 사실 이 곡을 정면 승부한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주 뭐 특별한 무슨 리듬을 바꾼 것도 아니고 요즘 스타일로 바꾸지도 않았어요. 그래서 그냥 원곡의 향기가 강하게 느껴졌는데, 야, 이거 참 희한하네요. 그냥 전공법으로 노래를 하는데 63호 노래 같아요. 게다가 지금 세대 가수가 부르는 노래. 그래서 굉장히 저는 신선하게 들었고요.
극찬이다.
앞으로 무슨 노래를 하더라도 63호 노래일 것 같아요.
아, 극찬입니다 정말. 자, 그러면 다음 이에 맞서는 희대의 라이벌이죠.
잘했다.
30호 가수님 무대에 모시겠습니다.
오케이.
야, 모르겠다.
와, 진짜 63은 정말 귀한 가수다.
저 이렇게 옛날 가수 같은데
너무 현대적이고 그러면서도 감성을 갖고 있고 이런 친구들은 정말
되게 뭘 과하게 안 하잖아.
그런 걸 되게 잘하는 친구라고 계속 느꼈고.
네, 그만 가시죠.